옷도 막 여자분들 뭐, 뭐 노출증, 남자들도 막 이렇게 이러고 다닌다고 그러고 뭐 가슴 골 보이고 여자도 뭐 이런다고 하는데 요새는 자기 피알 시대야.
음, 음,
일부러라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일종의 직업관에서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요새는 의외로 반대로 더 꽁꽁 싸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
음. 안녕하세요, 선생님.
복자예요. 복자예요.
<laughs> 선생님, 요번 질문이 아, 성욕이 많은 남자, 여자분들 그냥 구분 없이 그런 사람의 특징.
<laughs> 네. 음. 특징. 요새는 구분 짓기 힘들어.
아, 어,
극단적이 돼. 어떻게 되냐면 정말 매너가 철철철철 넘쳐.
음, 어,
옷도 잘 입어. 근데 이제 그걸 감추면서 원나잇을 꿈꾸죠.
음, 음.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티가 나는 사람들은 범죄와 연관이 되지.
아,
요새 성적인 성희롱, 성추행, 성폭행 뭐 이런 안 좋은 사건, 사고, 그거 요새는 그거하고 더 벗어나서 큰일이 많이 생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네.
돌아다니기 힘든, 힘든 세상이 된 거야.
음,
그, 그 정도로 그거를 이제 요새는 범죄로 봐야 돼요. 성욕이 많고 안 많고가 이건 문제가 아니야.
음, 음,
그거를 그 성욕과 합쳐져서 사회의 불만을 합쳐서 이거를 약자에게 푸는 거야.
음, 음.
이게 됐어.
아,
그 옛날에 그 성욕하고는 그냥 성욕이라고 해서 섹스와 섹시는 한 끗 차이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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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옛날에는 그냥 그렇게 봤어요. 저도 상담을 할 때. 근데 요새는 그게 안 돼. 어, 어, 어.
음.
사회 전반적인 문제가 돼버렸기 때문에 어쨌든 중간이 없습니다.
그럼 외관상이나 뭐 이런 거 티 나는 게 없는 거예요?
없죠. 그 옛날에는 왜 그런 거 있잖아.
좀 막 음흉해 보이고 막 이런.
그래 그래 막 옷도 막 여자분들 뭐, 뭐 노출증 남자들도 막 이렇게 이러고 다닌다고 그러고 뭐 가슴 골 보이고 여자도 뭐 이런다고 하는데 요새는 자기 피알 시대야.
음, 음,
일부러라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음,
일종의 직업관에서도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요새는 의외로 반대로 더 꽁꽁 싸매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 도화가 많은 사람들은 눈이 촉촉해요.
음,
그냥 눈머리, 눈망울이 촉촉촉촉 반짝반짝 빛나.
음, 음.
도화. 근데 이 성욕이 강한 사람, 우뭉한 사람들은 축축해.
축축.
어, 축, 그냥 딱 보면, 아, 아, 그래, 복자 네 말이 맞다 하실 거야. 그 축축한, 끈적끈적한 뭔가 있어. 기분 나쁜.
아, 아, 아.
어, 그 나는 손님이 갖고 오면 그래. 아빠가 이렇게 어떤 아저씨가 오면 그 눈빛이 축축해.
음,
눈, 눈 좀 저기 해봐. 이렇게 막 그래. 막 동작 감아두지 않아.
어, 어, 음,
어, 어, 이렇게 방어를 먼저 하는 거지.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축축해. 그거는 사람이 봐도, 일반 분들이 봐도 보일 거야.
음, 음,
느껴지실 거예요. 있을 거야. 그래서 그 성욕이 많은 사람들은 티가 그렇게 안 나요. 의외로.
음. 외형적으로 티 나는 사람 눈이 축축하다.
음, 축축해. 끈, 끈적끈적하고 초롱초롱한 눈이 아니고 썩은 동태 눈 알처럼 <laughs> 음, 썩은 동태 눈깔처럼 이렇게 조금 그 기가 막 글로 뻗쳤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기운이 나죠.
음, 아, 그런 눈. 음. 기운으로는 좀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제 무당의 복자 언니가 보는 시선에 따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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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운. 그게 이제 그것도 상중하가 있어요. 너무 심한 사람들은 하부터 아, 나도 원나잇을 해보고 싶다.
음. 하부터 갈게요. 하부터. 음.
그치만 나는 안전하게 푸는 거지. 와이프나 어 이제 건전하게 여자친구나 이제 건전하게 그 횟수가 <laughs> 횟수가 잦아진다가 이제 이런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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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리고 스스로 해결한다든지.
음. 음.
그리고 너무 혼자 하는 것도 안 좋아.
음.
알아? <laughs> 어쨌든 하는 그래요.
음.
중은 넘나들지. 와이프로도 해결이 안 되는 사람들.
어.
충족이 안 되는.
음.
그리고 상. 상은 노출중이지. 어, 그러고 그냥 시시때때로 그것만 찾아다니는 사람들.
음. 음. 근데 그런 사람이 만약 오면 어떤 기운을 느끼세요?
이제 이럴 때는 뭐 나는 이제 동자가 이제 얘기해 주지. 눈이 왜 그래? 어, 눈이 왜 그래?
구나.
그냥 나는 눈이 왜 그래? 눈 똑바로 떠.
음.
어, 막 이제 이렇게 하고 자꾸 말을 돌리죠.
음.
시선을 돌리고.
음.
그런 기운이 있고 이 몸에서 이게 막 물이 흘러. 내가 볼 때는 어, 물이 막 흘러.
아, 아.
사주에 물이 많으면 성욕이 많이 느끼는 것도 있어요.
음.
성욕이 강해요.
아, 그래요?
예, 있어요.
어.
그 물이 많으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어. 내가 느낄 때. 그리고 징그러. 어, 징그럽고, 아, 어떻게, 어떻게 얼른 상담을 끝낼까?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은 때 그게 있기 때문에 이제 내가 얘기를 해. 아빠, 성욕이 강하구나.
음.
어, 조심해. 성병 걸려. 이렇게. <laughs> 어, 차단을 그런 식으로 다른 시선으로 돌리죠.
아. 음.
왜냐하면 무서우니까. <laughs> 나도 무서우니까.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어.
음. 그러니까 눈이 제일 중요하네.
어, 눈이 중요하고요.
음.
이제 그 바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매너가 넘쳐요.
음.
철철철 넘치는 사람들, 그리고 목소리가 작은 사람들.
어. 음.
목소리가 작고 얕고 속삭이는 사람들.
음.
이렇게 속삭이는 사람.
음.
나는 내 성격이 그게 안 되니까. 근데 이제 목소리가 너무 작은 것도 좋은데 그 여자분들도 목소리가 너무 작거나 막 이렇게 속삭이면 안 좋아한다고 사람들이.
음. 음.
이제 이제 경계를 좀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음.
내가 근데 그건 있어. 오해하지 않아야 되는 게 원래 자체가 톤 자체가 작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 말고 내가 얘기하는 지금 그 얘기는 성욕하고 연관을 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굳이 귀에다 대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죠.
음. 음.
그거 있다, 맞아. 어, 그런 사람들 굳이 귀에다 대고 막 공기 불어넣고 <laughs> 하는 것처럼 공기 반 소리 반 있, 있다니까.
그런 사람 있어요?
우리 저 우리 대표님 그걸 몰라서 그래. 그게 있어.
음.
어. 아, 왜 이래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건지 이제 딱 차단을 하셔야 돼.
아.
그거는 아니야.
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진짜 솔직히 별의별 사람 다 오는 거네요.
그럼요. 오죠. 와가지고
근데 이게 전화로도 근데 티가 나요.
그 전화를 해서 어떤 사람은 그래.
아, 전화 상담이 돼요? 그래. 어, 네, 그럼요. 이제 입금 먼저 하세요. <laughs> 그런지 이제 먹튀가 있으니까 어, 그 이제 하는데, 제가 사실은 상담을 하면서 붙여도 돼요 이래. 이제 그 중저음이 내가 나오지. 이 사람아 정신 차려! 땡! 이제 이제 섰던 게 이제 쑥 들어가겠지? <laughs>